예레미야 5장 20절부터 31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고 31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살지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 하려느냐. 아멘. 하나님의 거룩하신 말씀입니다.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가정과 또 하시는 일들 가운데 오늘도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와 그저께 말씀은 제가 보통 정리를 셋째 날 하는데 말미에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고 오늘은 오늘 주시는 말씀을 좀 먼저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타락한 우리가 상실한 것 세 번째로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예레미야서 5장 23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5장 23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계속해서 예레미야서 5장의 말씀으로 이번 시리즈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23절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떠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책망을 담고 있습니다. 타락한 인간인 우리는 하나님을 떠났고 배반하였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제도 읽어드린 바가 있지만 한 번만 더 제가 이 책의 시리즈의 구조를 잡아준 이 책을 한 번 더 인용을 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밑줄도 긋고 하지만 이 책에다가 별표를 치는 일은 되게 이렇게 조심하는데 잘 가려서 치는데 오랜만에 이 별표를 친 문장이 인용문 안에 담겨 있습니다. 한번 주의 깊게 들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타락한 결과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즉 교제를 상실하였다. 타락한 인간은 창조주와 더불어 교제하고 그의 창조 안에서 삶의 목적을 찾는 대신 방황하는 반역자가 되었다. 또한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그가 지으신 피조 세계를 파괴하며 타락의 끔찍한 결과로 비탄과 소외, 외로움과 고통을 겪는 피조물이 되었다. 제가 함께 글을 보는 형태가 아니라서 제가 밑줄을 그어주세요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이 성경 마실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같이 읽으면서 밑줄을 그으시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 함께 글을 보며 읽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밑줄을 그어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두 군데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다시 한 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조주와 더불어 교제하고 그의 창조 안에서 삶의 목적을 찾는 대신, 이 부분이 첫 번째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한 부분이 있는데, 비탄과 소외, 외로움과 고통을 겪는 피조물이 되었다 하는 부분입니다. 한 부분씩 한번 생각을 해보기를 원하는데, 먼저 우리는 창조주와 더불어 교제하기 위해 태어난 존재들이라는 사실이 담겨있는 이 앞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만드신 것은 가장 좋으신 하나님, 그분과 동행하고 교제하고 함께 살아가기 위함이었습니다. 그것이 우리 인간이 만들어진 목적이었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목적 또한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 목적으로 만드셨고, 그래서 곧 우리도 그 목적으로 살아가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 목적을 잃으니 우리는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방황하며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목적이 명확한데 그 목적을 잃으니 다른 것들이 전면에 등장하고 그것에 집착하고 그것을 따라 살다가 다시 허무감에 빠져드는 것이 우리의 한계입니다. 목적이 명확하게 정해져 있는데 그 목적을 잃어버리고 그 목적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까먹고 다른 목적들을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우선에 전면에 두다 보니까 정작 중요한 것들은 놓치고 중요하지 않은 목적들에 매여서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뭔가 왜곡된 형태로 이어지게 된다. 그리고 그 왜곡된 형태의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이 삶은 무슨 의미인가? 이렇게 사는 게 도대체 무슨 능력과 소망이 되는가 하면서 우리의 삶에 대해 다시 한번 회의감을 갖게 되는 것에 연속으로 우리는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어떠한 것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궁극적 관심이고 목적이어야 한다는 것, 그 사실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라는 토대가 있어야 가정도, 일도, 친구도, 여가도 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감사의 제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인간이 갖게 되는 비탄과 소외, 외로움과 고통의 근본적인 원인은 타락으로 인한 하나님과의 교제의 상실이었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마음의 어려움들 대부분의 원인은 어떤 상황이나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의 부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꾸만 원인을 외부에서 찾다 보니 일시적으로 해결되는 듯 보였다가 다른 문제나 상황이 찾아오면 또 어려워지기를 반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극단적인 I 성향의 극내향형의 사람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새벽 예배 때 말씀을 드렸는지 아니면 청년부 예배에서 얘기를 했었는지 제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혹시나 이거 들어본 얘기인데 하신다면 처음 듣는 것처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교회를 제외하고는 사람이 많은 곳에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있는 것만으로도 힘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음식점을 고르는 제1의 원칙이 사람이 많지 않은가 많은가입니다. 맛집에서 줄 서서 먹는 것은 제가 결정권이 있다면 절대 하지 않습니다. 가끔 저 혼자 어디 밥 먹을 일이 있으면 이렇게 검색을 네이버에서 검색을 합니다. 그리고 평점이 낮은 곳에 갑니다. 평점이 낮은 곳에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맛보다 조용하고 사람 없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혼자 있는 것을 선호하는 저로서도 가끔은 외로울 때가 있습니다. 자발적 고독을 즐기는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아오는 외로움의 감정은 인간 본연의 감정에 가깝다라는 것을 새삼 느끼곤 합니다. 외로움이라는 것, 결국 함께 해주는 존재가 없다라는 인식에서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외로움의 감정을 이따금씩 경험하게 되는 것은 언제나 연결되어 있어야 할 존재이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 이 세상에 아픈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몸이 아프신 이야기뿐만 아니라 마음이 아픈 분들이 참 많습니다. 미디어에 들어가 보면 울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피눈물 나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이입하면 너무 깊이 속상할 것 같아서 비겁하게 외면해버리게 되는 이야기들이 이 세상 도처에 있습니다. 이 HSP 그 얘기 자꾸 제가 하게 되는데, 이 HSP들은 폭력적이거나 잔인하거나 이런 거 잘 못 본다고 거기에 이입이 돼서 이 마음이 참 힘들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저도 그래서 이 속상한 이야기들, 막 아픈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잘 못 보겠습니다. 그 감정이 계속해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이 모든 고통들이 다 하나님과의 관계의 단절에서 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어두운 이야기는 그만하겠습니다. 그러나의 이야기로 갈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사 휘장을 찢으셨기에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과 끊어져서 잃었던 생명을 다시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음으로 단번에 죄사함을 받았으나 우리 안에 죄된 본성은 아직 남아 하나님과의 교제를 막고 있기는 하지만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계속해서 성령 하나님의 감동하심에 순종하고 반응함으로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고 이 모든 삶의 고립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더 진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앞에 주어와 서술어만 연결을 한다면 우리에게 소망이 있음은 이 모든 삶의 고립에서 벗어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더 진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3일간 다뤘던 예레미야 5장의 이야기, 결국에는 우리는 이렇게 부족하고 타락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로만 돌아오면, 다시 하나님과의 교제를 회복하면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은혜의 자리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5장 25절을 한번 마지막으로 함께 다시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25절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우리의 죄가, 우리의 타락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 안에서의 좋은 것들을 다 막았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좋은 것들을 누릴 때가 되었다. 우리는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 하나님의 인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것을 누릴 수 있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이 이 시리즈의 결론입니다. 지난 3일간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타락의 결과 세 가지를 상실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 대한 바른 인식, 곧 하나님에 대한 시각을 상실하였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몰이해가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과 인간 존재와 세상에 대한 잘못된 인식으로 이어졌고, 결국 그 잘못된 시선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왜곡하여 바라봄으로 스스로 어려움에 처하는 삶의 걸음을 옮겨왔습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을 잃고 인색하고 이기적이고 사랑할 줄 모르고 용서하지 못하는 존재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셋째로 하나님과의 교제를 상실하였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교제하는 삶의 목적을 놓치고 살면서 외로움과 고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 궁극적으로 돌이키게 되었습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오늘도 내일도 매일매일 그 시각과 형상과 교제를 회복하는 삶의 여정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참고했다는 책에서는 이 세 가지를 각각 다루고 있지만 저는 이 세 가지가 모두 이어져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무엇이 우선이라고 말할 수는 없고 각자 다를 것이지만 한쪽에서 물꼬가 트이면 다른 쪽에서도 회복의 폭이 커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잘 이해하게 되면 그 하나님이 너무 좋아 하나님과의 교제에 더욱 깊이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다 보면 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사모하여 깊은 교제로 나아가면 하나님에 대해 더욱 온전한 이해를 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에 대해 알게 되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으로 인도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제 경우의 수가 6가지가 나오게 되는데 순서로 제가 이 6가지를 다 설명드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세 가지가 모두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회복되어 가시면 좋겠다라는 축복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째 날 설교의 가장 첫 부분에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삶의 여정을 정의할 수 있는 또 한 가지를 제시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누리며 걸어가는 회복의 삶으로 정의 내리고 살아간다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도 회복되고 내일도 회복되고 모레도 회복되는 회복의 삶, 회복의 걸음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참 좋은 삶, 또 오늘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5장 25절이 말하는 것처럼 좋은 것을 막았던 것 우리 주님께서 다 회복시키시사 오늘도 좋은 것, 내일도 좋은 것, 모레도 좋은 것, 영원히 좋은 것, 계속 더 좋은 것 회복해 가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아들 얘기하면서 말씀드렸던 그 하나님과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회복, 그것이 참 마음속에 울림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네가 나를 닮았구나. 하나님의 회복하심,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됨으로 네가 나를 닮았구나. 우리 주님의 안으심을 경험하고 우리 주님의 안으심에 그 품에 안기어 살아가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이어가며 아, 하나님과 함께 걸어보니 내가 몰랐던 하나님의 모습이 또한 보입니다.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도 회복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또 오늘 있을 여름 성경 마실과 또 이번 주에 있을 특별히 유치부 성경학교를 위해서, 또 계속되는 교회학교 여름 사역들을 위해서 오늘 하루도 회복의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뜨겁게 부르짖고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